자, 두 다항식 얘네 둘에 대해서 h를 얘네 둘을 더한 거라고 칠 때, 그럼 우선 hx를 먼저 구해볼게요. Hx는 fx랑 gx를 더한 거라고 그랬죠?
네.
그럼 더해볼까요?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
2x 마이너스.
자, hx 구했네요. 그래서 hx 플러스 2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 간단한 문제예요.
네.
X자리에 뭐 넣어요?
X 플러스 1.
x 플러스 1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x 플러스 2를 제곱하고 플러스 2에 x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니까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2x 플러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까 x제곱 플러스 4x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
끝?
끝.
네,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5번 할까요? 6번?
몰랐어.
6번 한번 해볼게요.
몰랐다고.
아, 더운 듯 안 더운 듯.
영화도 보죠?
안 더운 듯 더운 듯.
어이.
에어컨 틀려고. 어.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이렇게 이렇게가 있어요. 자, 그럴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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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나타내라 그랬죠? 현재 이게 A. 뭐 여기 나중에 찍은 거 확인하고 막 태풍 소리 막 계속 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이거 B. 이 부분의 넓이 해야 되죠?
네.
진우 씨 여기 얼마?
B 마이너스.
여기 A.
아, 거기요?
그럼 여긴 얼마? 여기 B 마이너스 A.
거기요. B 마이너스.
그럼 여기 B 마이너스 A.
B 마이너스.
그러면 여기
2A 마이너스 B.
자, A에서 B 마이너스 A를 빼야죠.
네.
안 해, 안 해, 안 해. 그러면 여기는 A에서 B-A를 빼야 됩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는 뭐가 돼요?
2A 마이너스.
2A-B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자, 다시 이쪽으로 와볼게요. 왜냐면 얘도 정사각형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얘도 한 변의 길이가 얼마예요?
2A.
2A-B가 될 거고, 그럼 당연히 여기도 2A-B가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해야 할 색칠한 부분의 요 가로는 이거에서 이거를 빼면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b-a에서 2a-b를 빼면 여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a 플러스 2b.
플러스 2
이게 마이너스 3a 플러스 2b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또 문제가 뭐가 됐냐면 얘가 이거잖아요, 또.
세로.
네.
그러면 여기가 얼마예요?
똑같아요.
마이너스 3a 플러스 2b가 될 거고 얘가 얼마예요?
플러스 똑같아요.
마이너스 3a 플러스 2b가 될 거죠? 그러면 여기를 구해내려면 여기서 마이너스 3a 플러스 2b를 또 빼면 될 것 같아요.
2A 마이너스
얘가 또 정사각형이니까. 그럼 2a 마이너스 b에서 마이너스 3a 플러스 2b를 빼면 2a 마이너스 b 플러스 3a 마이너스 2b니까 5a 마이너스 3b 이렇게 될 겁니다.
네.
그러면 여기가
5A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3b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좀 가져와서 보면 여기는 5a 마이너스 3b, 여기는 마이너스 3a 플러스 2b, 이 둘의 넓이 곱하는 거니까 전개만 하면 될 것 같죠? 5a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3a 플러스 2b 계산하면 마이너스 15a 제곱 플러스 10ab 플러스 9ab 마이너스 6b 제곱 마이너스 15a 제곱 플러스 19ab 마이너스 6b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네.